자, 이제 우리 그 해설에서 마지막 부분 이제 빈칸인데, 여러분 이번 빈칸 추론은요, 약간 좀 특이점이 있었던 게, 자, 원래 우리가, 그러니까 내가 보는 이제 EBS에서 제시해주는 오답률 이제 그 순위를 보면은 항상 1위부터 5위 안에 보면 한 빈칸이 두 문제 정도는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요, 빈칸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았다는 게 여기서 좀 드러납니다. 왜냐면은요, 보세요. 지금 34번이요. 이게 이제 오답률이 3위거든요. 근데 요게 61.4%고, 그럼 빈칸치고 그렇게 높은 건 아니고, 그 다음에 와, 쫙 밀려나 있어요. 뭐 33번이 7위 오답률. 그 다음에 뭐 32번은 11위. 그리고 31번은 14위예요. 그리고 심지어 31번 같은 경우에는 오답률이 44.7%밖에 안 되고, 32번은요 48.6. 그러니까 50%도 안 되는 거죠. 얘나 얘가 57%. 그러니까 이렇게 딱 갈라놓고 보면은 31, 32번은 이번에 굉장히 쉬웠다. 그리고 33번도 빈칸 치고 저 정도면은 뭐 되게 이제 쉬웠다. 이런 거거든요. 근데 더 소름 돋는 게 뭐냐면은, 왜 너네 혹시 EBS에서 이거 조사, 아니 뭐야, 그 풀 서비스 혹시 들어가 본 적 있니? 거기 들어가면은 그 밑에 뭐 체감 난이도 조사 이거 있거든요. 근데도 이거 보고도 매우 어려웠다가 48.9%, 약간 어려웠다 32.9%. 나 이게 너무 놀랬어. 그래서 너네들에게서 희망을 봤어요. 너네들은 잘 할 수 있을 거야. <laughs> 네. 너네들한테 뭔가 용기를 주고 싶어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요. 자, 그럼 이제 본론으로 넘어와서 31번부터 그럼 한번 처리를 좀 해볼게요. 자, 어제도 제가 그 이제 뭐 얘기를 했지만 우리 빈칸 추론은 빈칸의 위치 먼저 확인하시고 이제 그거에 맞춰서 목표 설정하시고요. 답의 근거 찾으신 다음에 알맞은 거 골라서 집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다만 여러분들 이번에 좀 그런 건 있어요. 저는 원래 우리가 보통 이제 31번 같은 경우에는 빈칸이 선택지가 뭘로 나옵니까? 단어로 나오죠. 네. 근데 이번에 좀 31번이요. 선택지가 길게 나왔어요. 요것도 약간 좀 특이점인 것 같기는 한데 여튼 뭐 상관은 없습니다. 오히려 근데 좀 아이러니했던 거는 단어로 나왔을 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작년 6월이었나 9월 같은 경우 단어 그냥 한 단어 나온 그 31번이 오답률이 훨씬 더 높았다는 거. 그런 것도 항상 이게 뭐 선택지가 길다고 여러분들한테 어려운 거는 아니다. 뭔가 이렇게 경쟁이 될 만한 그런 게 없으면은 선택지에서 뭔가 정답하고 이렇게 경쟁이 될 만한 선지가 없으면 뭐 이 그거 선택지가 길어도 별로 안 어렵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여튼 이제 각설하고 다시 여기로 넘어오면은 빈칸의 위치가 지금 이제 여기 있습니다. We keep 빈칸. 네. 우리는 빈칸을 keep해요. 자, 그 다음 문장 봐보세요. 그 다음 문장 보면은요. To a varying extent, 다양한 정도로 다른 동물들도 똑같은 것을 합니다. 야, 이 정도면 거의 게임 세트 아니니? 다른 동물들도 인간, 우리가 빈칸을 하는데 다른 동물들도 빈칸을 한대요. 맞아요. 똑같은 걸 한대요. 근데 그 다음 문장 봐봐. 뭐라고 얘기하냐면 동물 영역의 일부는 뭘 위한 곳이야? 먹는 것을 위한 곳이에요. 다시 동물 영역의 일부는 for eating, 먹는 걸 위한 것이고 또 부분은요, 어떤 일부는요, 또 잠을 자기 위한 것이고 또 어떤 것은 수영하거나 wallow가 이제 뒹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뒹구는 곳이고 또 어떤 것은 따로 떼어질 수도 있대요. 쓰레기를 위해서. 그러니까 이게 뭐에 따라서? 동물의 종에 따라서 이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보세요. 결국 이런 거야. 우리하고 다른 동물들은 서로 같은 거예요. 똑같은 일을 하니까. 근데 지금 동물들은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영역을요. 나눠서 쓰고 있는 거죠. 그럼 이거랑 관련된 선택지를 보면 되겠네. 찾으면 되겠네. 자, 1번 볼까요? interest, 이익, 흥미 이겁니다. 뭐에? 가까운 이웃에 대한, 가까운 이웃 갖다 버리시고요. 자, neat, 깔끔한, 기능적인 organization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너네 organization 해석 어떻게 할 거예요? 자, 이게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알고 있는 것은 일단 조직이라는 뜻입니다. 왜냐하면 organize가 조직하다라는 거니까요. 예. 근데요, 조직이라고 하는 게 그런 거 아니니? 뭐는 어디다가 놓고, 뭐는 어디다가 놓고. 왜 우리 그런 거 있잖아. 너네 학급 조직도만 보더라도 담임 선생님 이렇게 있고요. 여기 무슨 부, 무슨 부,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나눠서 하자. 이런 거 안 해놓나 요새는?
그러니까 organization 조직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는 뭐냐면 이런 거 나누는 거죠. 근데 그걸 어떻게 기능별로 깔끔하게 나눈대요. 영역을 나눠서 쓴다는 거하고 보면은 그러면은 연결이 되는 거죠. 3번 볼까요? Stock. Stock이라고 하는 게 비축량이라는 뜻입니다. 즉 긴급 물품의 비축 아니고요. 거리, 뭐로부터? 잠재적 라이벌로부터 거리를 유지한다 아니죠. 그 다음에 엄격하게 관찰 준수되어지는 매일의 루틴. 자, observe라고 하는 단어. 얘가 무엇을 관찰하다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준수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이게 준수하다라는 의미로 쓰인 것이기 때문에 준수되는 뭐 매일의 규칙, 저기 루틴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결국 정답 몇 번? 2번. 굉장히 쉬웠던 문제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32번으로 와서 여러분들이 근데 이 32번을 하기 전에 제가 요 얘기를 좀 먼저 하나 해볼게요. 뭐냐면 우리 이거 내신할 때 제가 많이 얘기했던 건데 어떤 주어 다음에 be동사 pp 혹은요 자동사 이렇게 나오고 그 뒤에 형용사 구라든가 절이 나오게 되면은 이 형용사 구나 절은 누구를 꾸며주는 겁니까? 주어를 꾸며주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네. 자, 그 다음에 그럼 이제 빈칸으로 좀 가볼게요. 아, 그 다음에 하나 더 참. 또 여러분들 이런 게 있습니다. Less하고 than. Less하고 than. 만약 예를 들어서 less A than B 하게 되면 아니, 이렇게 A, B가 있고 less 어쩌고 than B 이렇게 나오게 되면은 A가 B보다 덜 뭐뭐 하다는 거니까 이런 경우는 어디가 강조되는 거냐면 얘가 강조가 되는 거예요. 덜 뭐뭐 하다는 거니까. 그러니까 일반 비교급하고 조금 의미가 다른 거죠. 네. 요거 이 두 가지 구문을 먼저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을 해 놓을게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어떤 구문들이 이번에 좀 많이 등장했다라고 한 게 바로 이런 데서 작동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내려와서 빈칸 부분으로 가볼게요. 자, 많은 그 기쁨입니다. 팬덤의 기쁨이 빈칸이에요.
그럼 팬덤 뭔지 아시죠? 팬덤의 기쁨은 빈칸이야. 이렇게 얘기가 나왔어. 그리고 자, 이제 빈칸이 중간에 나왔으니까 이제 뒷부분을 이어서 봐볼게요. 자, 그들의 일기 속에서 Bostonians, 보스턴 사람들이겠죠. 1800년대 보스턴 사람들이 설명했다고 합니다. Being part, 일부가 되는 것을 뭐에? 관중들의 일부가 되는 겁니다. 콘서트에서. 뭐로서? 부분으로서, 기쁨의 부분으로, 참석의 기쁨의 부분으로 설명을 했다 이겁니다. 즉, describe A as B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콘서트에 참석을 한 것을 어떤 참석의 기쁨의 일부로 묘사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요, compelling argument, 강력한 주장이 만들어질 수 있다 이거예요. 다시 강력한 주장이 만들어질 수 있다. 이게 지금 뭡니까? 제가 얘기했었던 요 내용. 그래서 어떤 강력한 주장이 만들어진 거냐? that절이라고 하는 강력한 주장이 만들어진 거죠. 즉, 팬들이 사랑하는 것은 그들 팬덤의 대상 그게 아니라 오히려 뭐라는 겁니까? Attachment to. 자, attachment to 하면 뭐에 대한 애착 이런 뜻이거든요. 서로에 대한 애착입니다. 어떤 서로? Those affections afford. 그러한 애정을 받을 자격이 있는 그 서로에 대한 애착. 그게 더 중요했다. 이거죠. 그러면 결국 보세요. 팬덤의 기쁨은요. 그 팬덤의 대상이라기보다는 뭐라는 거예요? 같은 그 팬들끼리의 애착. 이렇게 볼 수 있는 거네. 그럼 올라가서 찾아봅시다. Is enhanced. 향상될 수 있대요. 뭐에 의해서? 협력에 의해서. 누구 사이에서? 글로벌 스타들 사이에서. 만약에 차라리 이거를요. 다른 팬들이라고 했다면은 답이 될 수도 있었겠죠. 근데 그게 아니니까 스타하고 나왔으니까 이게 잘못된 거고. 2번 result from, result from 화살표를 요렇게 가면 되는 거지. 뒤에 원인이 나오는 거니까. 빈번한 개인적 접촉입니다. 누구랑? 스타랑. 이것도 아니고. 자, 깊어져요. 뭐 하면서? 팬들이 나이가 들면서 함께 그들의 아이돌들과 함께. <laughs> 아니죠. 네. 그래서 왜 웃었냐면요. 그 예전에 뭐였지? 슈가맨이었나? 슈가맨에서 이제 그 보는데 어떤 이제 아주머니가 그 이제 아주머니가 나와가지고 막 그 가수한테 이제 오빠라고 하는데 갑자기 그게 생각나가지고 장면이. 자, 그다음에 이제 4번 comes from 옵니다. 뭐로부터 오냐면요. being connected 연결되는 것으로부터 와요. 누구랑? 다른 팬들과 연결되는.
괜찮네요. 5번 높아져요. 스타의 매체 출연. 스타 얘기 빠져야지. 그럼 정답 몇 번입니까? 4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6번으로 가볼게요. 아, 6번이라네. 저기 33번으로 가볼게요. 어우, 정신. 자, 33번에 마지막 문장에 이제 빈칸이 있으면은 이제 얘는 뭐하고 관련이 있다? 주제랑 관련이 있다. 이렇게 일단 먼저 생각을 해보세요. 자, instead of, 뭐뭐 대신에 이거죠. 오래된 규칙 대신에. 어떤 오래된 규칙? 옷 만드는 것이 craft, 공예라고 하는 오래된 규칙 대신에, 그러니까 이건 필요 없는 거야. 빈칸이 발명이 되었대요. 근데 그 빈칸이라는 게 뭐죠? Had not been there before. 예전에는 없었던 빈칸이라는 생각. 그럼 내가 올라가서 찾아야 되는 건 뭔데? 어떤 새로운 생각을 찾아주면 되겠죠. 새로운 생각을. 저기 올라와서 봐봅시다. There was nothing modern about the idea of men making women clothes. 이렇게 나왔는데 현대적인 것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뭐에 관해서? 생각에 대해서. 남자들이 만드는 것, 여자들의 옷을 만드는 것에 관한 현대적인, 그러니까 그런 생각에 관해서 현대적인 건 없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그 얘기는 뭐예요? 현대적인 게 없다라는 얘기는 옛날부터 그랬었다라는 얘기죠. 즉, 우리가 봤다는 거예요. Them. 그것들을요, 아니, 그들이 doing 하는 것을요. 그것을 옷 만드는 것을 for centuries, 여러 세기 동안 in the past, 과거예요. 자, 그러나 좀 그러나 나왔으니까 좀 눈여겨봐줘 봅시다. 오래전, 그러니까 옛날에는요, 고객이 항상 primary, 주요, 주됐었고요. 주였고, 그리고 그녀의 tailor는요, 그냥 obscure craftsman이었다는 거죠. 자, obscure 같은 경우에는요, 뭐 저기 뭐라 그래야 되지? 좀 이렇게 뭐 무명의 밑에 나와 있죠. 무명의 어떤 공예가였다. 이거였죠. 근데 좀 눈여겨 봐주려고 했는데 이 부분은 우리한테 필요가 없는 부분입니다. 왜냐면은 이거 어떤 거예요? 여기 instead 부분이잖아요. 그죠? 옛날 생각. 우리는 뭔가 새롭게 만들어진 생각을 찾아야 됩니다. 자, 아마도 재능은 있지만 또 아마도 아니래요. 이거 뭔 소릴까요, 이거는? 그러니까 재능이 있었을 건데 아마도 없었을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겠지. 자, 그녀는요. 그녀는 had, 가지고 있었대요. 그녀 자신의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네. 어떤 그 후원자들처럼요. 그러니까 후원자들이 다 뭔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기 자신. 그리고 어떤 패션에 대한 플레이트도 없었대요. 플레이트라고 하는 거는 뭐 판 이런 뜻인데 뭐 모른다고 칩시다, 우리. 그리고 테일러, 그 제 옷을 만드는 사람들은 단지 그냥 그녀의 서비스를 하는 거였어요. 뭐와 함께? 아마도 도움이 되는 어떤 제안과 함께. 뭐에 관해서? 다른 사람들이 입고 있는 거, 이런 거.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런 거 입으니까 이런 거 입어보세요. 뭐 이런 거죠. 그런데요, 이제 여기가 중요하죠. 19세기 후반이 시작하면서 거대하게 성공적인 등장, 예술적인 남성 코티어의 거대하게 성공적인 등장이 나옵니다. 고급 여성복 디자이너. 그러면서 이제 뭐래요? 디자이너였대요. 이것도 강조 구문이죠. 이렇게 뭔가 celebrated, 축하를 받는 것은 디자이너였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새로 들어온 생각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뭔가 디자이너들이 뭔가 이렇게 celebrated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celebrate 되는 거니까 뭔가 이렇게 되게 그러니까 디자이너들이 뭔가 이렇게 상승한 거죠. 네. 예전에는 그냥 디자이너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어? 그냥 옷을 만드는 craftsman, 공예가였었으면은 이제는 이 사람들이 뭔가 단순한 공예를 넘어선 어떤 것으로 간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조금 더 그 다음 문장까지 싹 봐버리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어떤 찬양의 분위기에서 남자 예술가들의 그리고 그들의 여성의 어떤 창작 이런 것들에 대한 드레스 디자인은 처음으로 번성했다는 겁니다. 일종의 크리에이터로서. 그러니까 뭔가 그런 얘기. 1번 볼까요? 수익성 있는 산업. 이것이 패스트 패션을 driving, 몰아가고 있는. 그러니까 driving이 자, 몰아가는 혹은 뭐 추동하는, 움직이게 하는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드라이브라는 말 자체가 동사 뜻이 원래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drive a car하면 뭐 하는 거예요? 차를 몰아가는 거죠. 네. 자, 그래서 패스트 패션을 몰아가는 수익성 있는 산업. 여기 패스트 패션이라는 거 나오지도 않았죠? 버리세요, 이거.
자, 널리 퍼져 있는 존경입니다. 뭐에 대한? 마케팅 기술 아니고요. 대중의 어떤 institution, 기관이에요. 보존해주는 전통 디자인 아니고요. 현대적인 연결입니다. 뭐 사이에? 드레스 디자인, 옷을 만드는 것과 예술 사이에 잠깐 보류. 자, 5번. 효율적 시스템, 뭘 위한? 만들어내는. Affordable clothing. 자, affordable 하면은 뭔가 경제적으로 뭔가 합리적인 이런 얘기거든. 그러니까 이런 거 아니죠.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너네가 요 아트라는 말이 조금 긴가민가 하더라도 완전 개소리들 다 지우고 나서 보면 남는 게 몇 번밖에 없어요? 4번밖에 없는 거죠. 제가 너네한테 그런 얘기 하는 거 많잖아. 답을 고를 때 꼭 정답을 찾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다. 속어라는 것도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런 건 속어 이용하면은 오히려 함정을 안 빠질 수 있는 그런 거고요. 예술은 왜 연결시키면 돼요? 아까 위에서 했잖아요. 남자 예술가라고 했잖아요. 옷 만드는 사람은. 그러니까 뭐 예술하고 연결시키면 되죠. 그럼 정답 확실하게 4번 이렇게 볼 수 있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요. <clears throat> 갑자기 이렇게 목이 잠기냐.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자, 오늘의 마지막은 아니고요. 네, 요거 9월 문제에서의 마지막 부분으로 볼게요. 보시면요. Psychologist, 심리학자는요, 관심이 있어요. 어디에 관심이 있냐면요. 어린아이들에게 관심이 있는 심리학자는요. 이렇게 나왔어요. May have to. 해야 할지도 모른다 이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여기 앞에 쓱 봐봐요. 다 동사죠. 그죠? 그러니까 뭐를 해야 할지도 모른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뒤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뭐 하기 위해서? 좋은 그림을 얻기 위해서. 아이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좋은 그림을 얻기 위해서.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뭔가 어린아이들한테 관심 있는 그런 심리학자가 어떤지 뭐 이런 거 찾으시면 돼요. 자, 올라가서 볼게요.
In trying to explain, 설명하려고 노력할 때 얼마나 다른지 어떤 학문들이 예, 그 attempt to understand, 그러니까 학문들이 이해하는 게 얼마나 다른지 이해하려고 시도하는 게 자전적인 기억을요. 예, 이런 걸 설명할 때 문학 비평가인 다니엘 올브라이트가 말합니다. 자, 심리학은 정원이고 문학은 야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거를 딱 보는 순간 여러분들 자, 이런 생각 해보세요. 빈칸이 마지막에 나오면 주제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첫 문장에서 이런 대조를 제시해 준 거야. 뭐 심리학이라고 하는 것은 정원이고 그리고 문학이라고 하는 것은 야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대조된 요 내용이 여기에서는 이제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겁니다. 왜냐면 우리 지금 주제를 찾아야 되는 거니까요. 그는 의미했습니다. 내가 믿는다고요. 심리학은요, 추구합니다. 만드는 걸요. 패턴을 만들고 규칙성을 찾고요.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부과하는 겁니다. 질서를요. 인간의 경험과 행동에 대해서요. 그러니까 보세요. 심리학이라고 하는 거. 뭐 패턴, 규칙성, 뭐 질서 이런 것들이 바로 심리학과 관련된 그런 내용인 거죠. 자, 그런데 그 다음에 봐봐. 반대로 작가들이요. 그럼 이거는 문학에 대한 사람들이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하나 조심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우리가 지금 목표로 삼은 게 심리학자잖아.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패턴, 규칙성, 질서 이거 집어넣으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은 아이들의 행동에 관심이 있는 심리학자라고 그랬지 그냥 심리학자라고 하지 않았거든. 그러니까 일단 더 읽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작가들은요, dive into, 뛰어들어요. 어디로? unruly. 자, unruly 하면은요, 제멋대로 하는, 그리고 길들여지지 않은 깊이의 인간 경험으로요. 뭔가 이거는요, 제멋대로고요. 그 다음에 길들여지지 않았다는 거죠. 자, 그럼 그가 말했던 것, 뭐에 관해서? 기억을 이해하는 것에 관해서 말했던 것은 연장된다는 겁니다. 연장될 수 있대요. 어디로? 우리의 질문으로요. 뭐에 관한? 아이들의 마음에 관한.
아이들 얘기가 이제 드디어 나오네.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심리학자들이 너무 bent on 하면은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 bent라는 게 bend의 PP거든요. Bend가 구부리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심리학자들이 너무 구부려져 있다면 확인하는데, 규칙적인 패턴을 확인하는데 너무 구부려져 있다면, 그럼 이 얘기는 뭐예요? 심리학자들이 애초에 규칙적인 패턴 이런 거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잖아. 그러니까 거기에 너무 신경 쓰고 있으면은, 자, regularities, 규칙성, 뭐 아이들 마음의 규칙성을 거기에 이제 너무 매달리면은 우리가 놓칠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필수적이고 만연해 있는 특징을요. Pervasive가 만연해 있는 이런 뜻이죠. 우리 주제에 대해서. 자, 그럼 이렇게 놓고 보면은 이거 하지 말라는 거잖아. 그럼 뭐 해야 돼? 이 얘기가 괜히 나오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마이너스면은요. 이거랑 상반된 얘는 플러스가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뭔가 이거랑 관련된 말을 빈칸에다가 집어넣으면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보세요. 1번 벤처, 모험을 하래요. 약간 더 많이 자주. 어디로? 야생으로요. 여러분, 아까 야생이라는 게 문학이었고 문학은 뭔가 제멋대로 하고 그 다음에 길들여지지 않은 그런 거였죠. 그러면 1번이 정답이겠네. 나머지 것들도 한번 검토해 볼까? 도와줍니다. 그들이 회상하는 거를요. 그들의 가장 귀중한 기억을 아니고요. 더 잘 이해해야 한대요. 어려움을요. 부모의 의무에. 부모 의무가 여기 왜 나옵니까? 무시해야 된대요. 핵심 특징을 아이들의 소설에. 또 말이 안 되고요. 자, 표준화하는 거는 아니죠. 표준화라고 하는 것은 약간 일종의 규칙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9월 모의고사 해설을 쭉 해봤고요. 그러니까 약간 이 우리 요 해설에서 포커스는 일단 1번은 이거였어요. 제가 문제를 풀 때 어떻게 푸는지 그거를 좀 너네한테 보여주고 싶었고, 네, 두 번째, 너네도 이렇게 풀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좀 이제 평가원 문제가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서 정답을 만들고 한다는 거를 좀 보여주려고 했던 거. 특히 뭐 너네가 잘 하는 부분들은 괜찮지만 제가 지금 너네한테 그 피드백 받은 부분이 너네가 이제 많이 틀렸던 게 보통 이제 문장 삽입 이런 데서 틀렸다고 얘기를 많이 했거든.
그러면 그런 문장 삽입 같은 거에서 앞으로 내가 남은 그 수능까지 남은 기간 동안에 어느 부분에 좀 더 신경을 쓰고 공부를 해야 되냐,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한 방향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평가원 모의고사는 꼭 이렇게 다시 풀어봐야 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가 그래서 나중에 다시 6월도 다시 한번 풀어볼 겁니다. 이미 저하고 그때 한번 빠르게 한번 한 적이 있는데 다시 한번 좀 볼 거예요, 같이. 네, 왜냐면 전 그리고 올해 수능이 요거 9월보다는 난이도적인 부분에 있어서 6월 거하고 좀 더 비슷할 것 같아서 네, 6월 거 다음에 한번 또 해볼게요. 오케이.